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발표를 맡은 권가람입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이온바이오파마의 실제 재무제표를 바탕으로 회계 용어들을 어떻게 적용하고 그 의미가 기업 가치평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오늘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일 번 회사 소개, 이 번 자본 잠식, 삼 번 이익잉여금, 사 번 자본금, 오 번 유상증자, 육 번 재무 건전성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회사 소개입니다. 이온바이오파마는 생물약제 개발 기업으로 신경독소 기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에 설립되어 미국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나스닥 아메리칸에 상장된 기업입니다. 기업 이천이십사 년 재무 현황을 보시면요. 네, 매출은 네, 없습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칠십사 점 일오 밀리언 달러입니다. 백만 달러입니다. 네, 순손실은 마이너스 구십오 점 구이 백만 달러입니다. 자본금은 마이너스 오만 달러입니다. 아니, 오 밀리언 달러입니다. 부채 비율은 네, 계산이 불가할 정도로 자본 총계가 음수입니다. 대략 육천사백 퍼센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본 잠식의 개념과 사례입니다. 자본 잠식이란 누적 손실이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을 초과한 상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온바이오는 이천이십사 년 기존 자본금 일 점 오 밀리언 달러, 누적 손실 마이너스 구십칠 밀리언 달러, 자본 잠식률이 약 육천사백육십칠 퍼센트로 약 육십 배 완전 자본 잠식 상태에 있습니다. 이유는 지속적인 적자와 매출 부재이며 이에 따라 신용도 저하와, 저하와 유상 증자 등 방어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이익 잉여금 분석입니다. 이익 잉여금은 내부 유보 자금으로 재무 안정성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이온바이오는 이천이십사 년 이익 잉여금은 마이너스 구십칠 밀리언 달러로 적자 누적 상태입니다. 기업의 성장을 지원하지 못하고 재무 위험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자본금 구조 검토입니다. 자본금은 유상증자를 통해 조달되며 기업의 재무 안정성과 투자 유치 능력을 결정합니다. 이온바이오는 이천이십사 년 자본금이 마이너스 오 밀리언 달러로 집계되었으며 이는 유상증자에도 불구하고 자본 잠식을 해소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예, 다음으로는 유상증자 전략입니다. 이온바이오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약 사백구십팔억 원의 규모의 유상증자를 단행하였고 신주 발행가는 사천 원이었습니다. 연구개발과 운영자금 확보를 위한 자금 조달이 목적이었으며 자기자본 확대, 유동성 확보, 이자 비용 절감 등의 효과가 있었으나 주주 희석과 주가 하락 우려도 존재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부채 비율 분석입니다. 이온바이오는 부채 비율이 마이너스 사백 퍼센트로 자본이 음수 상태에 있기 때문에 부채 비율의 정상적인 해석이 어렵습니다. 업계 평균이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인 점을 감안하면 이온바이오는 회계상 매우 위험한 구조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현금성 자산관리입니다. 이온바이오는 약 백칠억의 현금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정확한 현금 흐름 예측, 운전 자본 최적화, 단기 금융 상품 투자, 글로벌 풀링 전략 등으로 활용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생존을 위한 방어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다음으로는 재무 건전성 평가입니다. 유동 비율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부채 비율은 마이너스 사백 퍼센트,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백 퍼센트 없는 겁니다. 자, 알오이는 계산 불가입니다. 자본이 음수 상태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비아이티디에이 마진은 약 마이너스 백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전반적으로 모든 주요 재무지표가 악화되어 있으며 생존에 대한 불확실성이 큰 상태입니다. 자, 아래 회계 용어의 실제 적용과 가치평가 영향을, 회계 용어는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제 기업 경영과 투자자 판단에 영향을 줍니다. 재무제표의 신뢰도, 투명성, 분석 범위에 따라 투자 결정과 주가 형성에 직결됩니다. 자, 마무리로는 자, 이온 바이오파마는 자본 잠식, 이익 잉여금, 유상증자 등 모든 회계 지표가 기업의 본질적 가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회계는 기업의 건강 상태를 진단하는 핵심 도구이며 재무제표는 단순한 수치 해석을 넘어선 전략적 판단의 근거가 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